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더 좋은 방송을 하도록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립니다. 새 아파트 큰일 났다. 오늘 열두 시 이 대통령 충격 속보. 전국 새 아파트가 위험한 까닭은 많이 올라서 기대감이 적고 외곽 입지가 많으며 고분양가에 지방 미분양 증가와 건설사 부도로 리스크가 커졌기 때문입니다. 서울은 이천이십오 년 오버슈팅이라고 할 만큼 거품이 뛰었으며 경기 인천은 이천이십일 년 폭등 후 폭락을 한 다음 회복이 어려울 것으로 보이는 데다가 삼 기 신도시 물량폭탄이 버티고 있습니다. 지방은 혁신도시와 기업도시, 정비사업, 즉 신축 이것저것 가릴 것 없이 분양가에서 마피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부동산 양극화 시대에 특히 위험한 곳은 여기입니다. 부동산 상담은 공일공 이육일육 이칠육이며 부동산 매매와 입지를 진행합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와, 새 아파트 큰일 났어요. 자, 오늘 열두 시 이 대통령 충격 속보. 지금 새 아파트 어우 브랜드별로 정말 많네요. 근데 오, 이 지옥 구덩이로 집이 워낙 많다 보니까 파묻히고 있고 살려달라고 합니다. 제가 지금 집값 폭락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양극화를 얘기하고 있어요. 양극화. 자, 새 아파트 특히 이제 집값이 떨어졌을 때 왜 새 아파트가 헌거 또는 재건축보다 더 위험하냐. 자, 명확하게 알아야 돼요. 기대감이 적어요. 특히 이천이십오 년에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이십이 년에 폭락한 이후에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년에 주로 새 아파트가 뛰어서 기대감이 적어서 시간이 흐르면 또 얘도 구축이 되잖아요. 두 번째, 굳이 수치로 말하면 구축의 두 배 이상 뛰었다고 보시면 돼요. 같은 가격 대비. 그러면 정말 많이 뛰었네요. 하락폭 두 배. 많이 뛴 것은 거품이 꺼질 때 더 많이 떨어집니다. 두 배 뛰면 두 배 떨어지고 그렇게 되죠. 외곽 입지가 많아요. 한마디로 지금 새 아파트를 뭐 입지 아주 좋은 곳들은 안 떨어져요. 양극화 때문에. 그런데 대부분은 입지가 좋다고 할 수 없잖아요. 주로 외곽 입지, 삼 기 신도시라든가 지방. 지방은 다 외곽이라고 보셔야 돼요. 뭐 지방에 뭐 해운대는 중심이고 그 사이드 쪽은 외곽이다. 아, 이런 개념 안 통합니다. 지금 정말 지방 좀 신경 좀 써야 돼요. 지방 광역시, 광역시하고 지방 중소도시 또는 웬만한 도시들은 그냥 수도권에 비하면 외곽이에요. 아무튼 외곽 입지가 많은데 입지가 상대적으로 소외되죠. 고분양이 많아요. 문제가 여기에 있어요. 본인들은 분양가 안 높였다고 하는데 이 고분양가가 많게 되면 분양가 밑으로 떨어지는 것들이 많이 나오죠. 좋지 않은 곳들 위주로. 이 사이클이 있는데 혹시라도 지방 수도권 외곽은 다음 상승장에 이게 이번에 입주했다면 십 년차 구축이 되고 십 년차라면 새 아파트 십 년차라면 이십 년차가 되는 거예요. 미분양 민감합니다. 미분양이 계속 증가하게 되면 새 아파트는 마피를 벗어나지를 못해요. 여기 보세요. 지역별로 새 아파트 위험 요인, 새 아파트 값 하락하는데 노후단지는 버티기. 매일경제에서 나왔던 거죠. 지역별로. 먼저 왜 신축이 위험하냐. 아까도 말했지만 가격이 높고 많이 올랐어요. 완성형. 이미 볼장 다 봤다 이 말이죠. 완성형. 기대가 낮아요. 십 년 후에 구축이 됩니다. 얘도 결국은. 외곽에 입지가 많고 지방이 많죠. 또 여기는 또 갭투자 영끌들이 많이 했어요. 그러면 특히 서울은, 서울도 외곽 쪽에 신축이 좀 더 많아요. 입지가 뒤지는 신축, 즉 뉴타운들 많죠. 외곽에. 걔들도 분양가도 높아요. 생각보다 안 뛰었어요. 이자 내면 발코니 확장하면 뭐 남는 거 없는 것도 있어요. 가격 뛴 뉴타운 신축. 제가 금방 말씀드렸잖아요. 서울도 이러는데 경기도 지방은 오죽할까요? 나홀로 아파트 신축은 아주 위험합니다. 나홀로라는 개념은요, 삼백 세대, 오백 세대도 나홀로예요. 백 세대가 나홀로가 아니에요. 착각하시면 안 돼. 또는 천 세대가 넘더라도 거기 개만 있어, 아파트가. 그, 그 근방에. 그것도 나홀로예요. 입지 대비 고분양가입니다. 너무 분양가를 높게 건설사들이 한몫하려고 세게 때린 거죠. 자, 경기 인천 이기 신도시 신축들 지금 고점 회복한 거 하나도 없어요. 유성도시 신축. 그렇죠. 뭐 여러분들 안양이네 수원이네 의왕이네 쭉 있잖아요. 신도시들. 유성도시들. 걔들 신축은 주로 재개발 재건축이 된 건데 아파트 가격이 서울보다 안 오르다 보니까 이 재개발 재건축이 경기도는 별로예요. 수도권 외곽 신축. 외곽은 말할 것도 없죠. 지금 신도시들인데 고점 회복도 못하고 어떤 곳은 이십이 년 폭락장 그 시세예요. 재개발 건축 신축. 오, 재개발 재건축 입지가 안 좋은 곳들은요. 재개발 재건축할 때 이 추가 분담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서울은 집값이 양극화돼서 많이 뛰어요. 특히 한강 라인은. 뭐 까짓 거 십억을 내든 얼마를 내든 많이 뜁니다. 그런데 지금 말씀드렸던 경기도 유성도시나 지방은요. 추가 분담금 내면요. 추가 분담금도 뭐 삼십 평대 팔억 이렇게 내요. 특히 재개발 같은 경우. 그렇게 내면 남는 게 없어요.
고분양 분양권. 그러니 마피가 나오죠. 광역시 지방 같은 경우는 혁신도시, 기업도시 많이 들어봤죠? 이거 꽤 연차됐어요, 얘들. 그때는 신축이었는데 지금 준신축이 됐는데 얘들이 좀 위험하고, 도심 외곽의 신축. 광역시도 그래도 중심부는 좀 어떻게 따라가는데 도심 외곽, 갭 투자 영끌 신축. 뭐 지방 사시는 분들 비싼 아파트 선호하잖아요. 새 아파트. 영끌해가지고 잡게 되면 옛날에 이십일 년에는 폭등했지만 이제 그런 시대가 올까요? 인구 감소인데 고분양 분양권. 여기 한번 볼까요? 자, 항상 항상 이게 위험해요. 신도시, 즉 신도시하고 미분양, 신도시나 미분양, 이거에다가 경제 위기가 터지면 집값이 폭락을 했고요. 경제 위기가 아니라도 그 지역이 인구 감소나 여러 가지 문제에 맞닿으면 집값이 떨어져요. 보실래요? 일기 신도시 입주, 오, 여기 구십일 년부터 뭐 삼, 사 년에 오, 이게 가다가 보세요. 쭉 가다가 뚝 떨어지는 거 보세요. 이렇게. 왜? 신도시 물량 때문에. 그리고 이때 미분양 폭탄. 그리고 이게 아시아 일본을 비롯해서 버블이 꺼진 그때가 구십일 년이에요. 프라자 합의. 그러다가 다행히 조금씩 회복하는 듯 하더니 또 아이엠에프 때 또 떨어졌어요. 여기요. 자, 이번에 여기는 지금 전체적으로는 그래도 집값은 많이 올라가요. 올라가지만 폭락할 때를 제가 말하는 거예요. 이기 신도시, 와, 이천사 년 계획했다가 이천팔 년부터 이천 거의 이십 년까지, 한 십팔 년까지 주로 입주하지 않았나요? 이기 신도시. 특히 이천칠, 팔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미친 듯이 떨어진 이유가 이기 신도시 물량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이때는 또 미국발 금융위기, 이천칠, 팔 년에 미국발 금융위기가 터졌어요. 그러니까 금융위기, 경제위기하고 신도시가 만나면 이건 폭락이에요. 여기 보세요. 삼 기 신도시, 와, 얘들이 지금 계획은 이렇고요. 입주는 대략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삼십한 삼, 사 년에 입주를 할 거예요. 삼 기 신도시. 이거 여러분들 신도시 오십 개 넘어요. 이 기 신도시만큼 그 이상 입주한다고요. 나중에. 어디에? 경기도 인천에요. 그러면 지금 현재는 뭐 제가 일, 이 년은 집값이 조금 올라갈 수도 있다고 했는데 그건 지방은 또 별개 문제예요. 외, 외곽하고 수도권. 얘들이 분양을 하든 입주를 하든 그래버리면 혹시라도 경제 침체가 골이 깊어져서 위기가 터지거나 위기가 안 터져도 경제 침체로 완전 인구 급감해버리면 이 두 개가 만나면 지금 앞에 짝 나요. 와, 새 아파트 삼 대 위험. 악성 미분양 또 일만 가구 돌파. 악성 미분양은 입주한 다음에도 미분양, 팔리지도 않는 미분양, 떨이 할인 분양에도 안 팔리는 미분양, 건설사 은행 부실. 지금 이거 너무 피에프 대출 연체 심각하잖아요. 그래서 건설사가 부도가 났는데 그래버리면 아파트 끝장이에요. 그 다음에 미분양, 미계약, 아예 분양할 때부터 미분양, 또 계약이 안 돼. 사실상 미분양이죠. 미입주, 입주할 때 준공 후 미분양이죠. 한마디로. 와, 이거 뭡니까? 그렇게 돼버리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어요? 이 새 아파트도 마이너스 마피, 보통 얘가 칠억에 분양했다. 삼천, 사천 안 떨어져요. 마, 마피 심할 때는 이억, 삼억씩 떨어져요. 억 단위로 떨어져요. 일억은 뭐 애교 수준입니다. 제가 겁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한번 과거 보세요. 새 아파트. 그래서 새 아파트 미분양됐다고 덥석 잡는 거 아니에요. 조심하세요. 자, 고분양가, 공급 과잉, 인구 감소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저는 폭락론자가 아니에요. 제가 지금 다시 말하지만 이 양극화 시대에서 지금 잘 보면 서울도 다 뛴 것도 아니야. 어디가 지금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요. 한강변만 뛰고 있어요. 강남 삼 구하고 한강변, 특히 한강변. 그리고 서울은 전체적으로 양호. 그리고 경기도도 남부 지역에 좀 잘 사는 곳 위주로 무난하고, 그 외에, 그 외의 지역이 한 사분의 삼 돼요. 지방까지. 인구로 따졌을 때. 사분의 삼은 조금만 반등했겠죠. 이십이 년 기준으로. 회복도 못했어요. 새 아파트 최대 위기, 가격 거품이 심각하죠. 그렇죠. 왜? 많이 뛰었잖아요. 특히 한강변 위주로는 많이 뛰었고 다른 곳들도 회복을 많이 했어요. 헌거보다 새 것이 회복 많이 했어요. 어디가? 서울뿐만 아니라 경기 지방이. 뭐 광역시도 마찬가지. 미분양 급증! 고분양가라서 미분양이 터지고, 그냥 얘는 입지가 좋지 않아서 미분양이고, 부동산 위축, 즉 착공, 분양, 준공 후 미분양 이런 것들이 막 열려 있는 거죠. 제가 계속 집값 뛴다라고 해서 무주택자가 큰일 났다고 자주 방송을 했었는데 그거는 어디까지나 서울에 키포인트를 둔 거예요. 전국으로 확산시키면 지금 이거 진행형이에요. 새 아파트가 지금 상당히 고전하는 게 물량 폭탄, 인구, 기업, 삼 기 신도시 택지지구하고 정비구역, 오, 삼 기 신도시 이거 오십 군데 넘고 이거 아우 백오십, 백만 가구가 넘어요. 가뜩이나 지금 경기도 집 남아돌아요. 착각하지 마세요. 집이 부족한 곳은 딱 한 군데예요. 서울이에요. 제 말 틀렸나요?
지방하고 경기도는 집이 남아돈다고요. 그런데 삼기 신도시 지금 입주한 거 하나도 없어요. 얘들 백만 가구 입주하면 난리 납니다. 인구 늘어나지도 않아요, 이제. 그런데 왜 자꾸 공급 부족이라고 하느냐. 뭐 서울만 부족하다고요. 특히 한강변만. 지방 뭐 경기도는 자꾸 인구 줄어드는데 뭔 공급 부족이에요. 공급이, 넘, 공급이 넘쳐나죠. 거기다가 집사가 집 지어가지고 무슨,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도 사기 신도시 계획했다가 취소해버리잖아요. 잘한 거예요, 그거. 왜 자꾸 경기도에 신도시 만듭니까? 그 미분양 뻔한데. 그러면 경기도 미분양이 문제가 아니라 경기도에 집값들 못 가요. 그러면 경기도 못 가면 지방도 못 가요. 근데 서울 한강 라인은 다른 나라하고 경쟁하기 때문에 걔들은 또 희소성으로 많이 가요. 그래서 양극화, 인구 급감, 총인구 생산인구 감소하고 일 인 일 인 가구만 증가해요. 가구수 증가니까 집값 증다? 에이, 일 인 가구가 사십 퍼센트예요. 일 인 가구는 이십 대, 육십 대 이상인데 그 사람들이 뭔 주택을 매입할 능력이 됩니까? 자, 여기 보시면 건설사 부도, 지방 새 아파트 분양가료를 폭락 한번 볼까요? 미분양, 자금경색, 공사 중단, 건설사 부도, 이 순서로 가는 거예요. 미분양이 자금경색, 공사 중단, 건설사 부도. 이게 악순환이죠. 지방 미분양 폭증하고 있고요. 건설사 줄도산 사상 최대입니다. 지금. 자금줄 마를 대로 말랐어요. 돈 빌리기 어렵고 이금융권에서도 살인적으로 빌리죠. 근데 왜 지방이 더 위험하냐? 수도권은 인구가 그래도 늘어나고 있고요. 지방은 감소. 수도권은 직장 인프라가 늘어나지만 일자리 생활 인프라 감소. 근데 수도권도 안심 못해요. 해외로 막 떠나고 있어요. 지금 대기업들. 가격 버티는 수요인데 지방은 공급만 계속 늘어나고 수요는 없어요. 근데 아직도 정신 못 차리셨더라고. 특히 부산, 대구, 창원, 광주, 대전 이런 데 사는 사람들은요. 아직도 부동산 환상을 갖고 계시더라고. 해운대가 지금 예전에 뭐 오십억짜리도 있었고 하니까 이제 나중에 회복하면 더 할 것이다. 절대 쉽지 않을 거예요. 저 개인적으로는 지방은 외곽, 외곽은 어차피 미분양 나면 뭐 몇 억씩 떨어지겠지만 외곽보다 핵심 지역이 더 위험해요. 핵심 지역이. 서울하고 달라요. 지방은 비싼 아파트가 위험하다 이 말이 한마디로. 무조건 피해야 할 분양. 자, 팁을 드리겠습니다. 고분양가 하지 마세요. 어, 그런데 서울의 핵심 지역은 이게 고분양가인데 해야 하나요? 주변 시세 예측을 하면 서울 같은 경우는 고분양가라도 세대수만 따라가주면 괜찮아요. 미분양, 많이 남은 미분양, 특히 경기도나 지방은 미분양 절대 들어가지 마세요. 비아파트, 아파트 아닌 것들, 즉 순수 그냥 생빌라, 오피스텔, 생숙, 즉 아파트 아니거나 재개발 빌라 외에는 하지도 마세요.
일 등이 재개발 빌라, 그것도 서울만. 다시 말할게요. 서울만 재개발 빌라. 그리고 아파트 어디만? 서울만. 나머지는 안 좋습니다. 그 외에 품목은 안 좋아요. 뭐 토지가 됐든 상가가 됐든, 특히 수익형 같은 경우 꼬마 빌딩도 안 좋아요. 이제는 그런 시대 끝났어요. 조심하셔야 돼요. 뭐 지식산업센터, 호텔, 오피스텔, 도시형 생활주택, 그거 왜 잡아요 그런 걸. 자, 나홀로 아파트, 아파트라도요 삼사백 세대에는 잡지도 마세요. 쳐다보지도 마세요. 강남도 글쎄, 강남은 분양하는 거란 모를까, 이게 주변 시세가 높은데, 근데 주변 시세하고 차이가 안 나. 새 아파트하고. 아, 뭘 합니까 삼백 세대를. 외곽 입지, 경기, 인천 지방의 외곽은 위험하다. 재개발, 재건축, 서울 제외 대부분은 위험합니다. 왜? 재개발, 재건축은요, 추가 분담금 들어가게 되면 집값이 높은 지역이 아닌 곳은 위험해요. 여기 한번 보세요. 서울은 콩알만한데, 자, 경기, 인천 이 녹색까지 이게 스무 배나 커요. 얘가 일천만이에요, 서울이. 그럼 여기 이억이 돼야 하잖아요. 스무 배 크니까. 근데 이천도 안 돼요. 경기도 인구가 천칠백밖에. 땅은 스무 배나 큰데. 그런데 여기 오른쪽 보세요. 이거 일, 일, 이기 신도시야. 와, 맞네요. 어마어마하죠. 지금 위성도시 빼고도. 어, 여기 지금 서울 이만큼 있는데 외곽에 보세요. 와, 신도시. 여기 또 이 차도 있어요. 신도시 택지지구까지 따져야 돼요. 얘들 들어서면 경기도 어쩌란 말이야. 지금 경기도 회복을 못하는 이유가 이 기 신도시 물량이 너무 많아서 그런데, 이제 삼 기 신도시 백만 가구 입주해보세요. 서울에 전혀 도움 안 돼요, 이런 것들은. 자, 이제 부동산은 세 가지 폭탄, 폭탄이 있어요. 차별 폭탄. 즉 서울과 비서울, 서울 중심으로 뛴다. 그 다음에 경기 외곽과 중심지, 중심지 위주로 뛴다. 그 다음에 서울 강남 접근, 실제 거리하고 교통거리에서 실제 거리가 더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교통거리. 주로 서울 남쪽이 유리해요. 그 다음에 공급폭탄. 과거 일, 이 기 신도시가 집값 대폭락의 원인이 됐다고 아까 얘기했죠. 일, 이 기 신도시와 경제위기가 만나면 끝장이야. 삼 기 신도시 백만 가구, 백오십만 가구 최대인데 공급폭탄. 어우, 경기도 이거 감안해서 잡아야 돼요, 집을. 저는 무주택자를 제일 문제가 있다고 봐요. 무주택자. 제가 손해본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너무 많이 뛴 것은 소-, 물론 손해를 보지만 별로 재미없으니, 자, 양극화 시대에서 선점 잘해라 이거지. 이십이 년, 이십육 년 분양, 입주, 공급 폭탄. 자, 인구 폭탄. 이천이십 년 이후에 총인구 생산인구 지금 감소되고 있어요. 그래서 양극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강 라인만 뛰고 나머지는 별로 재미가 없는 거예요. 인구 급감, 저출산. 그런데 공급은 엄청나게 늘어나요. 마지막으로 부동산 양극화 피해. 우리 일 인 가구가 천만이에요. 일 인 가구 늘어나고 가구수 늘어나봤자 도움도 안 돼. 집 안 잡아요, 이 사람들. 집.
빈집도 천만이에요. 어우, 어, 빈집이 어떻게 천만입니까? 실제 빈집은 이백만 원을 넘겼고요. 다주택자리 갖고 있는 나머지 집, 뭐 법인이 갖고 있는 집, 기타 등등 이거 포함시키면 천만입니다. 남아도는 게 천만인 거예요. 지금 무주택자가 물론 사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은퇴 세대도 천만이에요. 왜 은퇴 세대가 왜 문제냐? 은퇴 세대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 은퇴해가지고 뭐 삼억을 받든 일억을 받든 오억을 받든 뭐 못 받든 그거 갖고 생활 못합니다. 노후 대비. 그러니까 연세 들어서도 직장 다니는데 이게 만만치가 않아요. 자, 아파트가 막 소용돌이 치면서 밑으로 빨려 들어가네요. 유동성 장세로 일, 이 년간은 부동산하고 주식 등 모든 자산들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지만 입지가 안 좋은 곳과 재개발, 아파트를 제외한 모든 곳들은 위험합니다. 감사합니다.